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달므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모두가 익히 잘 알듯이 오늘 시편 저자인 다윗은 녹록지 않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을 축약하는 키워드를 쫓김이라고 표현해 보아도 결코 과장은 아닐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그는 두 사람에게서 쫓김을 당했습니다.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부터 쫓김을 당하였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로부터 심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시편에서 여러 성격의 시를 기록했지만 그중 가장 많은 성격의 시는 고난 가운데 탄원하는 시입니다. 칼빈과 같은 대다수의 굵직한 신학자들은 오늘 시편을 사울 왕으로부터 쫓김을 당하는 상황에서 저술한 시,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사울에게 쫓기던 중 엔게디 동굴에서 다윗은 그를 죽일 기회를 얻었지만 그를 살려준 이후에 지은 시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겠습니까? 그는 충분히 자신의 힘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자의 힘을 끊어버릴 수 있었고 자신의 생명을 찾는 자가 파놓은 함정을 능수능란하게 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피난처를 하나님으로만 삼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오늘 시편을 통해 함정에 빠진 상황에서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하는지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처세술에 관한 지식을 사고 팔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걸려 넘어질 만한 함정을 분별하는 지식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지혜롭게 미리 대처하지 못하여 올무에 검-, 걸려 넘어지는 자에게 미련하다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런 세상적인 잣대로 자신의 생명을 얻기 위해 함정을 파놓은 자를 살려준 다윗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더할 나위 없이 미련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각은 믿음 없이는 결코 분별할 수 없는 세상의 함정일 뿐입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위기를 대처할 수 있는 우리의 힘과 재빠른 지혜는 기도할 때 속히 우리 입술에 귀를 기울이는 하나님에 비해 한없이 더디며 능력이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사울 왕을 충분히 처단할 수 있었지만 그 손을 내려놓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손보다 자신의 무릎이 더욱 강하다는 사실 말입니다. 자신의 지혜로 위기를 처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더욱 지혜롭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강함과 지혜를 입증할 수 있는 엔게디 동굴에서 나와 하나님께 입술을 열어 도움을 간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일은 원점으로 되돌아와 버린 것 같습니다. 속전속결로 끝날 일이 퇴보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기도의 힘은 대단합니다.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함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일은 이제 비로소 시작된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닌 분이 기도하는 입술에 귀를 기울이시고 속히, 나의 힘과 지혜보다 속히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함정에 빠졌을 때 그곳을 빠져나오기 위해 허우적거리기보다 여호와 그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나와 영원한 생명의 언약을 맺어주신 그분만을 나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믿음을 간직하고 있는 자는 그 어떠한 함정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생명의 위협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영혼을 자신의 손에 붙드시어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원문 일 절에서 불렀다라는 말은 하나님께 아주 크게 부르짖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곧 함정에 빠져 있을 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헤쳐나갈 여러 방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만을 강력하게 의지하겠다는 믿음의 부르짖음을 뜻합니다. 깊은 진흙탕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는 섣부르게 팔다리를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체력이 급격히 소모되고 몸이, 몸이 점점 밑으로 가라앉을 뿐입니다. 몸이 뜨는 자세를 유지하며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이 위기의 순간에 밑으로 가라앉지 않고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속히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에 믿음을 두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힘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그는 이 절에서 분향이라는 그림을 가지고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가득 차도록 힘을 다했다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날마다 드리는 제사라는 그림을 통해 정성과 뜻을 다해 기도했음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매일 정성스럽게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지 의문이 생길 수 있고 매일 똑같은 말만 증언부언 되풀이하는 것과 같은 좌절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듣고 계십니다. 그것은 성경이 매우 강력하고 확고하게 증언하는 진리입니다. 매일 피우는 기도의 향기와 매일 드리는 기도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는 저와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함정에 빠진 다윗의 처세는 기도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입술을 여는 동시에 자신의 처한 환경에 저주의 말을 쏟아놓지 않도록 입술의 문을 꾹 닫아놓았습니다. 본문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사람이 악한 함정에 빠지게 되면 억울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함정이란 나를 어려운 처지에 빠뜨리기 위해 교묘하게 꾸민 일입니다. 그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구덩이입니다. 당연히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쌓이게 됩니다. 기대하지 못한 상황으로 실망이 생겨 이 세상에서 자신만 가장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것과 같은 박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흔히 내반, 내뱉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인생을 저주하는 말입니다. 이 저주는 나의 인생을 향한 저주가 될 수도 있고 함정을 파놓은 악인을 향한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명확한 사실은 불평불만을 쏟아놓는 저주의 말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여전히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간구하였고 입술의 문을 굳게 닫아두었습니다. 그의 입술의 문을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만 열어두었던 것입니다. 입술뿐만이 아닙니다. 다윗은 마음도 지켰습니다. 사 절에 그는 자신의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이지 않기를 구했습니다. 그것은 곧 자신의 의지와 마음의 중심에 가득한 생각들이 악인들과 같지 않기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악인의 말과 행동에 심적으로 고통을 받는 그러한 영적인 함정에 빠지게 될 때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악인이 나에게 가한 악한 언행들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한 가지 일을 묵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선한 일이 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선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도 하지만 악인을 만나면 그의 행동과 언행을 깊이 마음에 담아두어 밤새도록 분에 못 이겨 그것을 깊이 묵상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닮아가는 법입니다. 그 대상이 수시로 악한 함정에 빠뜨리는 자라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손해를 보는 것은 나 자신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은 이렇게 권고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리스도의 품격을 악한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보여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악인은 자신과 함께 악을 꾀하여 그것을 실행하고자 유혹합니다. 그것이 마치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호사, 진수성찬과도 같다고 말할 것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진수성찬을 당신도 한입 베어 먹어보라고 우리를 자신의 속, 식탁으로 초청합니다. 그러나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열매로 꾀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달콤한 유혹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지켜 믿음으로 사는 자의 순전한 중심을 보여야 합니다. 세상과 다른 생각, 세상과 다른 입술로 세상과 결이 같지 않은 언행을 보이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보일 수 있는 믿음의 품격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 절의 내용과 같이 의인의, 의인이 우리를 뼈아프게 칠지라도 그것을 은혜로 여기며 머리에 귀한 기름으로 여겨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악인의 달콤한 진수성찬은 단호하게 경계하지만 의인의 책망을 더욱 달게 여기는 것 말입니다. 의인으로 번역된 차디크는 의로운 자를 의미하여 이것은 하나님으로 번역해도 무방한 단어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침체시키는 함정에 빠진 상황에서 의로운 자이신 하나님의 징계를 은혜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처벌이 아닙니다. 우리 머리를 맑게 하는 기름이요, 새롭게 눈을 뜨게 하는 안약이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의로우신 그가 우리에게 무엇으로 징계하시겠습니까? 자신의 말씀입니다. 순전한 금과 같은 말씀으로 마음속에 숨은 허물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광명한 빛이기에 우리의 영혼을 가감없이 폭로해서 마치 벌거벗김을 당하는 아픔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은 우리를 살리는 은혜입니다. 의사의 손에 쥐어진 칼은 썩은 부분을 도려내는 아픔을 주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병자에게 새로운 생명을 안겨다 줍니다. 다윗은 그 아픔을 거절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교우님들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발견한 자에겐 믿음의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은 다윗은 확신을 표명합니다. 특별히 던져졌도다라는 동사가 수동형으로 표현하면서 악인을 던져버려 심판하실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강조하게 됩니다.
다윗은 현실적으로 자신에게 함정을 놓은 악인이 당장에 거꾸로 넘어지는 심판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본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들-, 기도를 듣고 계시고 속히 일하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우리가 비록 고통 속에서 멀게만 느껴지는 함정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다루어져 이미 해결된 역사로 보게 하는 믿음을 주십니다. 그러한 믿음이 마음 가운데 가득 찬 사람은 하나님께만 전심전력 다하여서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 절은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하여서 자신의 호소에는 앞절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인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본격적으로 본문 팔 절에서부터 십 절에서 기도로 호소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함정에 빠졌던 그는 이제 눈을 듭니다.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경책을 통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를 향하여 피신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빈궁함을 주님께 낱낱이 아뢰며 그를 의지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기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세상이 함정을 다루는 방식과는 다른 믿는 자만이 보일 수 있는 처신입니다. 세상은 어두운 엔게디 동굴에서 지혜롭고 능력 있는 재주와 솜씨로 질퍽거리는 그 함정을 스스로 빠져나와 보라고 합니다. 그런 일을 성공한 자에게 뜨거운 환영과 존경을 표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진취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지표를 보여줍니다. 때로는 어두운 엔게디 동굴, 영적인 함정과 같은 그곳에서 자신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 사이에 두고서 갈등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것이 참된 지혜와 능력임을 가르쳐줍니다. 그것이 인생의 함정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빠른 길이니 하나님께 기도로 호소하며 그의 도우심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바라라고 권합니다. 기도는 믿는 자가 지닌 능력이자 지혜입니다. 영적인 함정에 빠진 것과 같은 위기에 기도를 사용하여 오늘도 우리의 입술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하나님께로만 피하는 저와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 가운데 속히 불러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길 원합니다. 믿음이 연약하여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지 모르겠고 막연하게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는 순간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지혜로 영적인 함정 속에서 처신해 보려고 발버둥 쳤던 순간들이 빈번했던 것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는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입술에 귀를 기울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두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굽어 살피시고 마음과 영혼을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